안녕하세요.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의 첫 번째 파트인 모세오경부터 말씀을 읽기 시작했는데 어느새 구약의 마지막 부분인 선지서를 읽고 있습니다. 이제 곧 구약 읽기를 끝내고 신약으로 들어가게 되죠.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은 함께 선지서, 그 중에서도 대선지서라고 부르는 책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선지서 혹은 예언서는 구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으로 북쪽 이스라엘 왕국과 남쪽 유다 왕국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기 전과 후를 배경으로 하는 책들입니다. 총 열일곱 권의 책들 중에 분량이 많은 쪽에 속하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에스겔서와 예레미야애가 다니엘서까지 다섯 권을 대선지서라고 부르고, 상대적으로 분량이 적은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열두 권의 책들을 소선지서라고 부르죠. 선지서 혹은 예언서라고 하니까 많은 이들이 미래에 일어날 어떤 일들을 예언하고 미리 적어놓은 책이라고 오해하고는 하는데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에서 예는 미리 예자가 아닌 맡길 예자에 더 가깝습니다. 즉, 미래의 일을 예측하고 말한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그대로 전한다는 의미에 더 가깝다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맡기시는 말씀 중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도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이처럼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언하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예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세우시는 본문을 보면 하나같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맡기시고 그대로 전하도록 하시는 장면이 반복해서 등장하죠. 사실 선지서, 특히 대선지서의 경우 많은 성도들이 읽기를 꺼려하고 심지어 설교자들도 본문으로 정하기를 어려워하곤 합니다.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기 때문이죠. 물론 중간중간 구원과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잠깐씩 나오긴 하지만 대부분 본문이 다 이스라엘 백성의 죄악을 지적하고 무서운 심판을 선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읽다 보면 마음에 부담이 생기고 읽기가 꺼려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본문들을 읽을 때 겉으로 드러나는 본문의 내용과 그 속에 담긴 목적을 함께 읽어야 합니다. 즉, 겉으로 드러나는 내용은 이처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선포되지만 그 목적은 그저 이스라엘이 심판을 받아 멸망해버리는 것이 아닌 회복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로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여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언약을 성취하는 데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무섭게 야단치시는 하나님의 모습에 밑에 깔려있는 하나님의 심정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텍스트의 표면에는 에토스, 즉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주제가 있지만 그 속에는 파토스, 즉 멸망으로 치달아가는 백성을 그대로 볼 수 없어 끊임없이 돌아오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절절하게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 신학자인 아브라함 헤셀은 선지서의 메시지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와 공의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흐르고 있다. 사실 성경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아프도록 절절한 사랑을 읽을 수 있는 유일한 책이 바로 선지서입니다. 아무리 외치고 기다리고 타이르고 책망해도 도무지 듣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백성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선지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잘 느끼고 읽을 수 있는 엄청난 복음의 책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지서의 각 책들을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대선지서에 속하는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을 살펴보고요. 다음 강의에서 열두 권의 소선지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지서들을 이스라엘과 유다가 멸망하기 이전 시대와 멸망한 이후 바벨론 포로 시대, 그리고 포로 시대 이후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시대, 이렇게 세 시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는 포로기 이전을, 예레미야 애가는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했던 그 시기를, 에스겔서와 다니엘서는 바벨론 포로 시대를 배경으로 하죠. 우선 이사야서는 대선지서들 중 가장 먼저 등장하는 책으로 이사야는 포로기 이전 유다 왕국의 웃시야 왕 때부터 히스기야 왕 시대까지 약 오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심판과 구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사야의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이사야서는 이처럼 심판하시지만 끝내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죠.
이사야서는 마치 성경 전체의 축소판과 같습니다. 성경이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전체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사야서도 전체 육십육 장 중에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나머지 스물일곱 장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특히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약 성경의 어떤 책보다도 상세하게 예언하고 있는데요. 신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한 구약 성경이 바로 이사야서이기도 하죠. 따라서 이사야서는 온 세상에 임할 세계적인 심판이라든지 온 세상 만민의 구원이라든지 새하늘과 새 땅이라든지 다른 선지서들에는 잘 나오지 않는 상세한 구원의 이야기들을 들려줍니다. 예레미야서도 이사야서와 같이 포로기 이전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남쪽 유다 왕국의 히스기야 왕 시대에 북쪽 이스라엘 왕국은 이미 앗수르에게 멸망당하였죠. 예레미야는 이후에 요시야 왕이 유다를 다스린 지 십삼 년이 되는 해부터 결국 남쪽 유다도 바벨론 왕국에 의해 멸망하기까지 약 사십 년 동안 선지자로 사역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많은 신학자들이 예레미야를 가리켜 눈물의 선지자라 부르는데요. 예레미야서를 보면 곳곳에서 예레미야가 애통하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던지신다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예레미야는 자기 이름의 이 뜻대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몸소 체험합니다. 백성에게 거부당하고 미움을 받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결국 자신이 전했던 심판의 메시지가 실제로 눈앞에서 펼쳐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하나님의 심판을 온몸으로 느끼며 끊임없이 울 수밖에 없었죠. 예레미야서는 이러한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와 예레미야의 고뇌와 번민이 담긴 여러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주로 전반부인 예레미야 일 장에서 삼십오 장까지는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고 삼십육 장에서 사십오 장까지는 예레미야가 당한 고난과 유다 왕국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마지막 사십육 장에서 오십이 장까지의 이야기는 이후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마치 부록처럼 등장합니다. 예레미야서의 내용이 예레미야 애가로 이어지는데요. 애가, 슬플 애의 노래가, 예레미야의 슬픈 심정을 읊은 노래라는 의미이죠. 예레미야는 자신이 전했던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가 그대로 눈앞에서 이루어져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다 무너지고 성벽이 회파되고 자기 민족이 죽고 포로로 잡혀가는 참상을 지켜보며 극심한 슬픔에 잠겨 이 책을 씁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예레미야는 고통 속에 통곡하며 울부짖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총 다섯 편의 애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장은 파괴된 성읍에 대해, 이 장은 짓밟힌 민족에 대해, 삼 장은 애통하는 선지자 자기 자신에 대해, 사 장은 잃어버린 예루살렘의 영광에 대해 각각 슬퍼하며 노래하는 시들로 구성되어 있죠. 끝으로 오 장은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하는 기도가 등장합니다. 유대인들은 각 주요 절기마다 꼭 기억하고 읽는 다섯 권의 성경이 있는데요. 아가서, 룻기, 전도서, 에스더서, 그리고 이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이를 다섯 개의 두루마리라고 해서 오축이라고 부르는데요. 예레미야 애가의 경우 예루살렘 성의 함락을 기억하는 절기에 모든 공공집회 장소와 각 가정에서 낭독된다고 하죠. 자, 다음은 에스겔서입니다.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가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하기 이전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반면, 에스겔서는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당하는 또 멸망당한 이후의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이 삼 차에 걸쳐서 유다 왕국을 몰락시키는 과정에서 이 차 침략 때에 포로로 잡혀가 이미 바벨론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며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은 제사장 출신이었는데요. 그는 제사장으로서 훈련을 받던 중 스물다섯 살에 포로로 끌려갔고, 이로부터 오 년 후 보통 제사장으로 임명되는 나이인 서른 살에 하나님으로부터 제사장이 아닌 선지자로 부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함락과 유다 왕국의 완전한 몰락의 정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죠. 에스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말로만이 아니라 온몸으로 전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전혀 듣지 않은 유다 백성을 향해 이제는 에스겔을 통해 여러 상징적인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직접 보게 하십니다. 물론 다른 선지자들도 종종 이처럼 상징적인 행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긴 했지만 에스겔은 끊임없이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여러 상징적인 행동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눈앞에 보여주었던 선지자이죠. 에스겔서 말씀의 핵심은 에스겔서 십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흩으시지만 다시 모으시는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도 다른 선지서들과 마찬가지로 전반부인 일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는 유다 왕국이 멸망하기 이전 시대를 배경으로 흩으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후반부인 이십오 장에서 사십팔 장까지는 유다 왕국이 멸망한 이후 시대를 배경으로 모으시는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하지만 예레미야서가 유다 왕국이 정말 멸망하는 정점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이에 대한 슬픔을 좀 더 강조하고 있다면, 에스겔서는 멸망 이후의 회복과 희망에 대해 좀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강하게 하신다. 이 에스겔의 이름의 뜻처럼 에스겔서에는 심판 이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부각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 다니엘서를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서는 대선지서의 다른 책들과는 또 다른 배경에서 쓰여진 책입니다. 에스겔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오기 팔 년 전, 다니엘은 일 차 바벨론 침략 때에 먼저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오게 되죠. 다니엘서는 이 바벨론의 일 차 침공부터 이 차, 삼 차에 걸친 유다의 멸망까지, 또 이후에 바벨론 왕국이 몰락하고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기까지 정말 광범위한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벨사살 왕 시대, 메대의 다리오 왕 시대, 바사의 고레스 왕 시대까지 오랜 기간 하나님의 선지자이자 또 이방 땅의 관리로서 정치적 활동과 예언 활동을 함께 감당합니다. 다니엘서에는 성경에서 가장 많이 알려진 이야기들 중 두 가지 이야기가 등장하죠. 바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살아남은 이야기와 다니엘의 세 친구가 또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살아남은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의 이름은 하나님은 심판이시라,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다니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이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당하는지 세세하게 이야기하지만, 또 한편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세상으로 알게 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따라서 다니엘서에는 반복해서 다니엘이 하나님의 큰 은총을 받은 자라고 언급하고 있죠. 다니엘서 전반부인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이처럼 다니엘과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후반부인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다니엘이 본 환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환상의 핵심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기이한 환상을 통해 이미 심판받은 유다 백성을 위로하시며 동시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뿐 아니라 온 세상, 온 우주를 회복시키실 것을 알려주시죠.
자, 지금까지 대선지서의 각 책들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다니엘, 심판하시는 하나님, 예레미야, 던지시는 하나님, 하지만 끝내 이사야, 구원하시는 하나님, 에스겔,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선지자들의 각 이름에 담긴 의미가 대선지서 말씀을 통해 전해집니다. 계속되는 심판의 이야기 속에 낙심하지 마시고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심정, 절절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구약의 마지막 책들인 선지서를 통해 더 선명해지는 우리의 유일한 희망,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